최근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정책 방향은 뭐 맞는 것 같습니다만 시장이 움직이려면 좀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뜻에서 오늘 제 의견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세 중과 유예는 뭐 오월 구일로 방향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과연 시장이 이제 움직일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되는데요. 제가 뭐 말씀드린 건 정책의 옳고 그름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정책이 실제로 작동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종료는 확정된 것 같습니다. 청와대 공식 브리핑이 오늘 또 강유정 대변인으로부터 있었고요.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유예는 오월 구일로 종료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연장 가능성에 대해서 사실상 선긋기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에 보내는 메시지는 버티면 바뀐다, 이런 기대는 접어라 이런 뜻이 되겠죠. 오늘 김민석 국무총리도 보완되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조는 안 바뀐다 이런 내용이고요. 말한 것은 지키겠다. 어, 뭐 수요 억제책은 얼마든지 다시 쓸 수 있다. 뭐 이런 유의 얘기를 했는데요. 음, 어떻게 보면 오월 구일이 끝이 아니라 다시 또 새로운 어떤 정책에 시작일 수 있다. 이런 뜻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연일 이제 대통령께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집값이라든가 투기 언급을 계속 하시고 있고, 망국적 부동산 투기를 옹호하는 그런 집단에 대한 그 얘기도 이제 그만해라 이런 경고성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어, 정책의 후퇴 가능성을 차단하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나온 결론은 양도세 중과 유예는 종료가 된다는 건 확정이 됐고요. 또 부동산의 어떤 정책 기조도 유지하겠다는 게 확실히 정리가 됐습니다. 또 필요하면 추가 규제도 하겠다는 것도 또 의지 표명이 됐습니다. 따라서 정부의 의지는 분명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의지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대한 얘기입니다. 결국 남은 시간이 삼 개월 정도 되는데요. 이 삼 개월 안에 다주택자가 실제로 집을 팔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든다는 것이죠. 집을 계약해서 이사해 보신 많은 분들이 다 아신 내용이 되겠습니다만, 매도를 하려면 계약을 해야 되고 중간에 중도금, 잔금 뭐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이, 삼 개월 정도는 최소 걸리고요. 여기다가 최근에는 또 토지 승인 시간이 이, 삼 주 정도 추가로 소요됩니다. 그래서 급매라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시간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 지금 내놓는다 하더라도 제도 시행 전에 완료하는 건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세입자라는 구조적 장벽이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매물은 대부분 세입자가 지금 거주 중일 걸로 보이는데 이것도 반드시 필요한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일단 세입자하고 퇴거 협의를 해야 됩니다. 이 퇴거 협의가 안 되면 세입자를 뭐 억지로 내보낼 수는 없는 거고요. 만약 또 퇴거 협의가 됐다 하더라도 보증금을 준비해서 반환한 시간이 또 필요하겠고요. 또 그 사람들도 이사를 하려면은 계약 기간이 필요하고 이사 일정이 또 소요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따라서 근본적으로 이 시간을 늘리지 않으면 의지가 있어도 못 파는 집이 많을 거란 얘기입니다.
또 토지거래허가구역, 우리가 이제 토호제라고 하는 거는 실입주가 의무로 돼 있고요. 갭투자 매수는 차단돼 있습니다. 꼭 매수자가 있어야 이제 이 제도가 성공할 수 있는데 받아줄 매수자 자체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매수자가 뜻이 있어도 매물 소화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대로 가면 생길 수 있는 시장 모습은요. 매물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매물을 내놓고 싶어도 어, 시간 때문에 제한을 받을 가능성이 많고요. 그러다 보면 어, 시간적 문제 때문에 거래량이 감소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오월 구일이 지나버리면 이제는 진짜 거래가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면 이제 버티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개연성이 높다는 것이죠. 따라서 정책은 굉장히 강하고 좋은 정책인데 효과는 반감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제도의 변경이나 완화를 말씀드린 게 아니고 보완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규제 철회를 하자는 것도 아니고요. 다주택자에 대한 어떤 특혜를 주자는 것도 아닙니다. 이는 정책이 실제로 작동하게 만드는 그런 보완책들이 필요한데요. 현실적인 대안을 한번 제가 제시해 보면요. 첫 번째로는 오월 구일 계약까지로 제한을 한다면 최소한도 이, 삼 개월의 잔금 인정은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고요. 저는 그것보다는 한 발 더 나가서 최소한 금년 연말까지 잔금을 치르는 것들에 대한 시간은 줘야지 한시적인 그 물건이 출회할 수 있다. 따라서 기간 연장을 주장하는 바고요. 또 토호제의 일시적인 기술적 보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 년 이내에 입주하면 인정을 해주겠다 등 뭐 여러 가지 보완책이 좀 따라야 이 정책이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 제도 성공을 바란 사람이고요. 어, 진심 어린 저의 의견을 한번 제시해 봤습니다. 꼭 정책에 반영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